안녕하세요, 캐럿입니다. 오늘은 디어바스켓의 250% 럭키박스 리뷰예요. 제가 그동안 수많은 럭키박스들을 구매해봤지만 최대가 2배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런데 2배도 넘어선 2.5배, 250% 이득인 럭키박스라니 다행히도 품절되기 전에 구매해봤어요. 럭키박스 정보들의 대부분은 샵들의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해뒀다가 보고 있어요. 엄청 이득인 럭키박스답게 완전 랜덤이라고 하는데요. 디어바스켓 홈페이지를 살펴봤더니 괜찮은 제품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제 취향인 제품들이 많이 많이 나오길 바랍니다. 상자도 엄청 크죠? 제 인생의 럭키박스들 중에서 가장 큰 박스예요. 으쌰. 와, 촉감 타임 하기도 너무 <laughs> 어려울 정도로 상자가 크고요. 손을 넣어서 촉감 타임 가져볼게요. 5만원짜리 럭키박스를 구매했으니까 12만 5천원어치 물건들이 나올 거라는 예상이 되는데요. 엄청나게 커다란 상자가 하나 있거든요. 평소 같으면 작은 걸 먼저 했을 것 같은데 이번엔 얘를 꺼내야 다른 친구들을 꺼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하나, 둘, 셋. 월레스 앤 그로밋. 이거 쿠키자 아니에요? 쿠키자? 이렇게 뚜껑 들어있고 짜잔! 여기에는 비스킷 배럴이라고 적혀있네요. 와, 비스킷 통을 이렇게 뽑았습니다. 이거 하나로 5만원 벌써 훌쩍 넘을 것 같은데요? 이렇게 생겨가지고 너무 귀여워요. 그죠? 미드나 미국 애니메이션 보면은 꼭 하나씩 쿠키자 집에 있잖아요. 로망의 아이템이었는데 이렇게 럭키박스에서 뽑다니. 이런 건 또 선물 받는 게 제맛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고무 패킹 같은 것도 있어서 생각보다 굉장히 안정적이에요. 이 정도로 해도 떨어지지 않고 벌써 대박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패키지까지 완전 감각적이고 집들이 선물로도 너무 좋을 친구네요. 다음 거 꺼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피크닉 매트! 이 계절에 딱 어울리는 아이템이잖아요. 게다가 제가 좋아하는 토이스토리예요. 엄청 가볍다. 크기도 꽤 커요. 두 명이 앉기 충분한데요? 토이스토리에 사이드킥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제 최애인 우디는 없지만 그래도 너무 귀엽고 예쁘죠? 이번엔 좀 작아요. 하나, 둘, 셋. 한교동 수건! 와, 색깔 너무 예쁘다. 제가 좋아하는 민트색이에요. 엄청 보드라운 한교동 택이 달려있는 수건이고요. 이제 또 땀의 계절이 다가왔으니까 이런 조그만 수건 필요하잖아요. 금액적인 이득이 엄청 큰 럭키박스라서 저는 좀 시즌 지난 아이템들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딱 여름에 맞는 친구들이 나와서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오! 귀여워. 뭐야? 네티 아니에요? 네티? 궤도 세인트테일? 아, 네티 이런 게 있구나. 이런 지퍼백 세트예요. 진짜 예쁘다. 워터멜론 케이크 구매하시는 분들 택배 보낼 때 얘 써가지고 포장 한번 해봐야겠어요. 오! 이제 마지막이에요. 근데 이것도 꽤 큰데요? 그리고 인형 같아요. 하나, 둘, 셋.
어? 분홍색 토끼 인형인데요? 제 머리 색깔하고 약간 비슷한? 이 택을 보니까 디어바스켓에서 직접 수입한 것 같아요. 이런 인형 있는 줄 몰랐는데 너무 클래식하고 귀엽지 않아요? 딸기 스무디 색깔. 귀가 와이어 같은 거 없는데도 아주 쫑긋하게 서 있어가지고 신기해요. 이렇게 5만원 박스에서 5개의 아이템들 뽑아봤는데요. 요 쿠키자만 나왔어도 이득이었을 건데 쓸모있는 아이템들만 가득가득 나와가지고 더욱더 혜자로운 박스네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